네, 홍국 역을 맡았던 조휘입니다. 반갑습니다. 이 역할을 준비하면서 제 개인적으로는 크고 작은 어려움들이 있었는데 어느새 막공이라고 하니 마음이 좀 먹먹하네요. 네. 홍국은 사실 모든 걸 다 가진 사람 같지만 제가 볼 때는 외로운 사람이라고 생각했습니다. 창작하면서 가장 어려운 것이 캐릭터를 만드는 작업인데 분석할 필요가 없을 정도로 드라마틱한 음악을 만들어준 이정현 작곡가님께 이 자리를 빌어서 경의를 표하고 싶습니다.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스웨그에이지 외쳐줘서는 이제 막 날아오르기 시작했습니다. 근데 이 관객석을 가득 메워주신 여러분들을 보니 앞으로 더 많이 잘 될 것 같습니다. 잠재력이 무한한 K 뮤지컬 콘텐츠를 더 많이 사랑해 주시고 응원해 주십시오. 정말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